도면을 보면은 한참을 읽어야 돼요. 근데 반면에 제가 그린 도면은 그냥 한눈에 다 보이거든요. 방 있을 때 방 있고 그냥 정직한 구조인데 정직하지 않은 건축을 하시더라고요. 뭔가가 숨어 있고, 그리고 또 이재혁 건축사님이 좋아하시는 것 중에 그 맥가이버 칼.
네.
예. 맥가이버 칼 아시죠? 어렸을 때 다 하나씩은 가져보고
네. 옛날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 참 그 2년차 때인가 뭐 현상 설계 하나를 거의 혼자서 이게 안 되는 건지 알면서 이렇게 작업을 하던 모습인데 누가 사진을 찍었어요. 그래갖고는 이렇게 기억나지 않는데 보면 이것도 우리 작가님께서 또 스케치를 똑같은 거 안 그리잖아요. 반시장에 그리면 하나씩 마치 무슨 트러스 전시장처럼 각각 다른 트러스와 막 그림들을 만들고 계시는 겁니다. 제가 어떻게 모든 걸 할 수는 없고 집에 대해서는 조금이라도 재밌는 공간을 좀 만들어 드리려고 애를 씁니다. 이거는 아마도 제가 주택이라고 했던 거, 스텝으로 뭐 이랬던 거를 제외하면 주택이라고 제가 처음 했던 집이고요. 여기 뒤에 보시면 이런 거 다 가구들 때 1층에 공사비도 많이 드시고, 그리고 여기다가 온실을 하나 만들면 어떻겠냐 하고 최근에 제가 갔었는데, 아, 모양 만들기가 되게 어렵다 그랬더니 안 하시겠다. 요거를 굉장히 잘 관리를 하고 계십니다. 저한테는 고마운 건축주님이시고, 항상 열어놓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걸리적거리는 것도 없고, 문을 열었을 때 뭐 이렇게 부딪히는 공간 같은 것도 없고, 또 이렇게 3개짜리 문을 만들어 놓으니까 항상 이렇게 접어 놓거든요. 열어놓거든요. 그러면 경계가 없죠. 이렇게 연속된 공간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이, 요거는 이제 계단을 위에서 보는 모습인데, 요게 이렇게 방에서 방으로 옮겨갈 수 있는 비밀 공간이 있는데 거기에 마침 또 이렇게 사다리가 있어가지고 요 계단처럼 보이는 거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레일을 달아놔가지고 문 열면 저게 나옵니다. 올라올 때 계단을 옮겨야 되겠죠? 또 위에 올라가면 이제 아이 방인데, 아이 방에 다락이 있고, 다락에서